안녕하세요. 스티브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오년 이월 팔일 토요일 원숭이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도 즐거운 주말 되실 바라겠고 오늘의 운세 바로 출발합니다. 네, 이월 팔일 쥐띠의 우리 운세부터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문서의 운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고대양실 좋은 집에 온 가족이 다 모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까지 오늘 합의 들어오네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또한 일진 합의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는 것이죠. 역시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오늘 하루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쥐띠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월 팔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의 운이 들어, 어, 들어오는 날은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어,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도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전체적으로 어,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소띠분들도 내 운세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월 팔일 호랑이띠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반환 들어옵니다. 이 반환의 카드 <clears throat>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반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환의 운세가 돌아왔을 때 어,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작용하고요. 시험의 운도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고 어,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에 있어서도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는 인신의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하셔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 호랑이띠 분들 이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토끼띠 오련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인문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이 인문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게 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의미, 운이며 또한 승진의 영전의 운도 있고요. 시험의 운이 어느 때보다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 소득과 계실은 더욱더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일진 자체가 오늘 원진살 들어와요. 그래서 이 원진이 들어올 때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는 그런 운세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토끼띠 분들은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언행을 삼가하시고요. 구설 시비에 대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원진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월 팔일 용띠 오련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파가 들어옵니다. 이 파가의 카드, 집이 부셔졌다 하는 것이 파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집이, <clears throat> 집이 부셔졌다는 것은 나의 근본이 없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우선 금전 관리부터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식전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도 필요하고요. 아, 또한 어, 어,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또 사람과의 관계, 대인관계가 끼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매사 뭐 어떤 뭐 어떤, 어떤 일 하시든지 간에 나의 일을 잘 체크하시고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잘못된 어떤 정보라든지 감언이설에 넘어가서 어, 금전적으로 저 어떤 잘못된 투자, 어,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월 팔일 뱀띠 오리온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중혼 들어옵니다. 이 중혼의 카드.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것이 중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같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부부연 애정인 운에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고요. 이런 문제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지간이든 연인지간이든 대인관계든 사람과의 관계를 잘 이끌어가지 않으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뱀띠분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를 살펴봤던 일진 자체도 오늘 파쌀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끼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신 분들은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길 바라겠고, 아, 또 또한 철저한 금전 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람과의 관계도 어, 부부지간의 연인지간의 대인관계, 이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뱀띠분들 전체적으로 사고의 위험도, 위험도 높고요. 어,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행을 삼가하시고 어, 오늘 같은 날은 집에서 가족과 함께 또 혼자라도 어, 편안하게 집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말띠 오련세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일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예요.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래 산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고요. 고장실 좋은 집에 앉아있죠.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고장실 좋은 집까지는 좋은데 혼자가 앉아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띠분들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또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펴야 문제가 없으리라 보겠고, 오늘은 이렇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서로 가족과 함께 같이 어울리고 또 다른 사람들과 어울렁 더울렁 어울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혼자 고립돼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안 좋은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늘 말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양띠 오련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예요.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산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 되는 겁니다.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고장실 좋은 집에 온 가족이 다 모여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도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을 수 있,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이 소년의 입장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엄마가 딱 보니까 둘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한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소년 입장에서. 그래서 양띠분들은 오늘 다 좋으나 어느 한편을 들기보다는 중립적인 위치에서 어, 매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 어, 타로에서 얘기했던 내가 지켜야, 어, 조심해야 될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전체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에 들어옵니다. 이 연천의 카드 뭐 뜻은 뭐 괜찮은데 그림이 좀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왜 싸가지 없느냐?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 없어요. 여기서부터 일단 싸가지가 없는 겁니다. 지는 지팡이를 짚고 멀리 갈 걸 예상해서 지팡이를 짚고 왔는데 저 뒤에 친구한테는 얘기도 안 해준 거죠, 앞에 놈이. 그래서 어, 그런 것도 문제가 되지만 어, 앞에 친구는 행색이 좀 남루합니다. 뒤에 친구는 좀 행색이 괜찮고, 즉 이 뒤에 친구는 저 고대황실 좋은 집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이 앞에 친구가 꼬셔서 나온 거죠. 왜 꼬셔 나왔겠습니까? 한탕 해먹으려고 꼬셔 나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다른 사람의 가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한 금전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본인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분들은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의 어떤 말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닭띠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팔 패 들어옵니다. 이 팔 패 카드 어, 실패를 뜻하는 것이 팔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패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렵고 힘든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금전 관리도 해야 되겠고 사람 관리도 해야 되겠고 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없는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철저한 금전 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 분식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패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어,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가장 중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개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 망신살 들어오죠. 이 망신의 카드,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다 망신스럽다라는 것이 망신살입니다. 그래서 어, 특히 그 중에서도 주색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술 같은 거 드시더라도 어, 안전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 또 나 이 정도면 나는 차, 차 몰고 집에 갈 수 있어 하다가 자칫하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런 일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해야 되겠고요. 어, 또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구설시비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언행을 삼가하시, 어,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사 무엇 하든지 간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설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하시고요. 매사를 좀 주, 어, 원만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팔일 돼지띠 운세 살피죠. 돼지띠, 돼지띠 타로 운세 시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이 말을, 어, 천, 마, 어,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뜻이 있는 것이 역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같은 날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그림을 보게 되면 손님이 쭉 들어오니까 머슴인지 사장인지 나와서 어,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사, 장사 상업 영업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오, 전체적으로 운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무엇 하시든지 간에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앞에서, 어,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더욱더 열심히 하신다면 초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월 팔일이고 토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일월 십일일이고요. 어, 일지는 무신일 원숭이띠날 대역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들이 마음과 뜻대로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어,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